실제로 제주도에서는 다양한 대리운전 업체들이 활발하게 영업하고 있고 실제로 대리운전을 요청 시 기사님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대리운전 기사님들은 대리운전 전용 보험을 들어두셨기 때문에 사고 시에도 대리기사님의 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할 것만 같죠. 하지만 정말 가능할까요? 여러분은 제주도 여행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물론 다양한 즐거움이 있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다른 사람들처럼 제주도 바다 위로 아름답게 떨어지는 노을을 보면서 마시는 한라토닉 한 잔, 제주맥주 양조장 투어가 끝나고 맛보는 갓 만든 신선한 제주맥주 한 잔, 제주 해산물 요리와 함께 곁들이는 한라산 소주 한 잔을 즐기며 제주를 온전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주도 여행에는 렌트카가 필수이기 때문에 운전하는 사람은 항상 숙소에서 마시거나 근처에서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아, 진심으로 대리운전 기사님을 부르면 안 되나? 라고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왠지 모를 불안함에 부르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렌트카도 대리운전이 가능한지, 안 된다면 왜 안 되는지, 가능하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국내에서 렌트카를 가장 많이 빌리는 대표적인 여행지인 제주도를 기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카모아고요. 저는 Bruce입니다. 말 그대로 제주도에서 빌린 렌트카도 대리운전 기사님을 부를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제주도에서는 다양한 대리운전 업체들이 활발하게 영업하고 있고 실제로 대리운전을 요청 시 기사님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대리운전 기사님들은 대리운전 전용 보험을 들어두셨기 때문에 사고 시에도 대리기사님의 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할 것만 같죠. 하지만 정말 가능할까요? 대리기사님이 들어놓은 보험은 일반 운전자 보험과는 달리 일정 한도 내의 대인 피해 배상은 차주가 가입한 보험사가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렌트카를 대리운전 하시다가 사고가 나게 되면 렌트카의 차주인 렌트카 업체의 보험으로 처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렌트카의 계약서에는 운전자와 미리 등록해둔 제이 운전자만 해당 렌트카를 운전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연히 대리운전 기사님이 운전하는 것 자체가 계약 위반이 되어 렌트카 보험에서는 우선 실비를 처리한 후 해당 비용을 다시 대리운전 기사님에게 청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렌트카 공제조합과 대리운전 보험 판매 보험사 사이에 있었던 소송에서 대법원은 렌터카 공제조합의 손을 들어주었던 판례도 있습니다. 즉, 사고 시 운전하신 대리운전 기사님이 보험 처리를 받지 못해 날벼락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실 앞서 말씀드린 렌터카 공제조합과 대리운전 보험사의 법적 다툼은 예전부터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누가 맞고 누가 틀렸고를 떠나서 이런 다툼이 생긴다는 건 일단 렌트카를 계약하신 분들께서 나와 제이 운전자만 운전해야 한다는 내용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대리운전 기사님을 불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렌트카를 빌리고 대리운전 기사님을 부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사고 시 매우 복잡한 법적 다툼에 휘말리게 되고 대리운전 기사님은 날벼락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차는 숙소에 주차한 후 한잔하셔야 합니다. 음주운전 방지와 나 때문에 벼락을 맞을 수도 있는 대리운전 기사님을 위해서라도 말이죠.
지금까지 제주도에서 렌트카를 이용할 때 대리운전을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을 남겨주세요. 앞으로 여러분의 렌트카와 함께하는 여정들이 모두 행복하길 바라며 이번 콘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여러분에게 더 도움되는 달달한 렌트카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여기는 카모아였고요. 저는 Bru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